하루 세 끼, 당신은 지금 건강을 쌓고 있을까? 아니면 조금씩 무너지고 있을까? 피로, 붓기, 면역 저하 이유는 단 하나, 잘못 먹는 음식 때문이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먹는 것만으로 평생 건강을 유지한다. 그들이 공통으로 선택한 단 한 가지, 슈퍼푸드. 그 이름에 숨은 진짜 비밀을 지금부터 밝힌다. 한국 김치, 그냥 반찬이라 생각했다면 큰 착각이다. 김치 한 젓가락이 면역을 만든다. 유산균 폭탄, 항산화 덩어리, 비타민C의 보고. 한국인의 장수 비결은 약이 아니라 냉장고 속 김치통이었다. 세계가 김치를 1위 슈퍼푸드로 꼽은 이유. 그건 단순한 전통이 아니라 면역 시스템 그 자체다. 두 번째, 미국 귀리. 왜 억만장자들은 매일 이걸 먹을까? 헐리우드 배우, 실리콘밸리 CEO, 피트니스 모델의 공통점은? 하루의 시작은 귀리 한 그릇, 혈관을 깨끗하게, 포만감은 오래, 체중은 가볍게. 귀리는 그냥 곡물이 아니라 혈관 청소기다. 세 번째, 이탈리아 토마토, 붉은색 하나로 젊음을 지킨다. 피자, 파스타의 핵심 재료, 토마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라이코펜. 이 항산화 물질이 세포 노화를 늦추고 심장을 지킨다. 이탈리아인들이 늙지 않는 이유? 그들은 매일 붉은색을 먹는다. 네 번째, 일본 나토. 냄새는 강하지만 효과는 더 강하다. 끈적하고 비호감이라 일본은 매일 먹는다. 그 안에 나토키나제가 혈관을 청소하고 혈전을 녹인다. 냄새는 잠깐, 효과는 평생. 이건 발효의 미학이자 일본 장수의 비밀 병기다. 다섯 번째, 스페인 올리브유. 왜 그들은 매일 기름을 마실까? 콜레스테롤 낮추는 기름이 있다면 믿을 수 있겠어? 스페인 사람들은 하루 한 숟가락으로 혈관을 지킨다. 불포화 지방, 폴리페놀, 그리고 지중해의 태양. 스페인의 장수 비결은 약이 아니라 액체 금 한 병이었다. 여섯 번째, 인도 렌틸콩. 단백질 없이도 강한 이유. 고기 한 점 없이도 근육질 몸을 유지하는 인도인들. 비결은 렌틸콩. 단백질, 철분, 식이섬유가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다. 한 그릇의 렌틸콩, 한 끼의 영양 폭탄. 일곱 번째, 그리스 요거트. 하얀 한 컵이 만든 100세 인생. 그리스 노인들은 왜 젊을까? 답은 요거트 한 컵. 유산균이 장을 살리고 칼슘이 뼈를 지킨다. 단순한 디저트가 아니라 장수의 공식이다. 여덟 번째, 호주 아보카도. 지방인데 왜 살이 안 찔까? 지방은 나쁘다?
그 편견을 깨는 과일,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이 혈관을 보호하고 피부를 젊게 만든다. 호주인들의 건강식단엔 항상 초록색 한 조각이 있다. 아홉 번째, 중국차. 왜 하루 세 잔이 명약보다 강할까? 수천 년을 이어온 중국의 건강 비법. 그 답은 차 한 잔. 카테킨이 독소를 없애고 암을 막고 정신을 맑게 한다. 중국인은 물 대신 건강을 마신다. 열 번째, 독일 견과류. 작지만 뇌를 지배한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가 기억력을 바꾼다. 비타민 E와 오메가 지방산이 뇌를 깨운다. 독일 직장인들의 집중력 비결? 커피가 아니라 호두 한 줌이다. 이제 묻겠다. 오늘 당신의 식탁 위엔 어떤 음식이 올라왔나? 건강을 쌓는 음식인가? 무너뜨리는 음식인가? 세계 10대 슈퍼푸드, 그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당신의 생존 습관이다. 지금 당장 식탁 위를 바꿔라. 그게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사는 첫 번째 투자입니다. 건강지능으로 건강관리 시작해보세요.